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역사 이래 최강의 정복자 칭기즈칸의 정복전쟁 종합정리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몽골 최강 수부타이의 유럽 정벌 유럽 정복 직전 몽골이 돌아간 이유 인문학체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몽골 제국의 전성기 칭기즈칸의 후계자들이 아시아 대륙을 넘어 유럽까지 그 영향력을 확장하려 했던 시대, 몽골 최강의 전사인 재배와 수부타이는 카스피해를 목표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직면한 첫 번째 큰 도전은 루시 공국의 연합군이었습니다. 몽골군의 병력은 약 일만 오천 명에 불과했지만 맞서는 루시 연합군은 팔만 명의 대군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숫자 차이에도 불구하고 몽골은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일방적 승리는 단순한 군사력의 우위가 아니라 몽골의 뛰어난 전략과 전술 덕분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을 완전히 정복할 기세와 능력이 몽골에게 있었음에도 몽골은 귀환을 선택합니다. 이 결정의 배경에는 몽골이 정벌 중 서하서하로부터 지원군을 요청했으나 거부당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는 몽골에게 있어 심각한 배신으로 간주되었고 칭기즈칸은 우선 서하를 징벌하고 이어 금나라를 공격하기로 결정합니다. 서하는 배신한 국가로 금나라는 몽골의 종족을 이간질한 적대 국가로 인식되었습니다. 따라서 몽골은 유럽보다는 이들에 대한 징벌을 우선시한 것입니다. 재배와 수부타이는 유럽에 대한 정복 의지가 있었음에도 돌아가는 길에 전염병으로 재배가 사망하고 오고타이 칸도 사고로 죽는 등 몽골 내부에도 여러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고타이 칸의 시대에는 몽골 제국이 대제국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고 먼저 서하를 철저히 파괴한 뒤 금나라와 고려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몽골의 군사 전략은 당시 아시아의 전술이 서양보다 훨씬 뛰어났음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손자병법과 삼국지에서 볼 수 있는 전략적 다양성과 제갈량, 사마의의 지략. 싸움은 동양 전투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유럽의 전투 전술은 비교적 단순했으며 기사단의 명예 코드와 무거운 갑옷, 긴 창이 전투의 주를 이뤘습니다. 반면 몽골의 전략은 뛰어난 기동성과 심리전, 적을 유인하여 격파하는 전술에 중점을 뒀습니다. 특히 망고다이 전술은 유럽 군대에게 치명적이었습니다. 몽골 기마병들이 일부러 패배한 척하며 유럽 군대를 유인하여 큰 손실을 입히는 전략이었습니다. 루시 연합군이 압도적인 병력에도 불구하고 패배한 이유도 바로 몽골의 이러한 전략에 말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오고타이 칸은 유럽, 금나라, 고려를 모두 목표로 삼았으나 내부적인 사건과 병력의 손실로 인해 계획이 완전히 실현되지는 못했습니다. 몽골 제국의 이러한 역사적 진행은 단순한 군사력의 우위를 넘어 전략과 전술, 그리고 역사적 상황의 복합적인 요소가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결정짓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고타이 칸의 시대, 몽골 제국은 세계 역사상 가장 광대한 영토를 지배한 제국 중 하나로 군림했습니다. 이 시기 몽골의 지배력은 대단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 세 나라를 동시에 공격하여 정복하려는 야심찬 계획에서 잘 드러납니다. 바투에게는 서쪽의 유럽 정복이, 살리타에게는 동쪽의 고려 정복이 맡겨졌고 오고타이 자신은 북쪽의 금나라를 향해 원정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몽골 제국이 얼마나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하나의 나라를 단계적으로 정복하는 대신 여러 전선에서 동시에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바투는 몽골 최강의 전사 수부타이를 부사령관으로 삼아 십이만 대군을 이끌고 유럽 정복을 위한 진군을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일만 오천 명의 병력으로 팔만 명의 루시 연합군을 압도적으로 격파한 몽골군은 이제 유럽 전역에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유럽으로의 진군에서 첫 번째 장애물인 불가르족도 몽골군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불가르를 단 한 달 만에 정복하여 유럽으로 가는 거점을 확보한 몽골군은 그 과정에서 가혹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바투는 주민들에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보이는 대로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고 이로 인해 불가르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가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바투의 이러한 잔인함은 단순한 폭력이 아니었습니다. 서방 원정의 첫 관문에서 유럽의 나머지 사람들에게 몽골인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알리고자 하는 전략적인 목적이 있었습니다. 몽골인에 대한 공포는 유럽인들 사이에 광범위하게 퍼져 멀리서 들려오는 말발굽 소리만으로도 공포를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몽골의 전술 중 하나였으며 상대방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는데 큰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러시아로의 진군에서도 몽골은 유사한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당시 여러 공국으로 나뉘어 있던 루시 공국들은 이전에 몽골군에 의해 대군이 물리친 기억을 잊지 못하고 불가리의 처참한 패배를 목격하며 큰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우위를 바탕으로 몽골은 라잔 공국을 첫 번째 목표로 삼았습니다. 라잔 공국의 공작은 싸우기보다는 항복을 선택했으나 바투의 탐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작의 아내를 요구하며 거부당하자 왕자를 혹독하게 처형했고 이 소식을 들은 왕자의 아내는 자결했습니다.
비인간적인 바투의 행동은 오히려 라잔 공작과 백성들에게 싸울 의지를 불러일으켰지만 몽골군의 군사적 우위는 너무도 압도적이었습니다. 명장 수부타이의 지휘 아래 몽골군은 라잔을 공격하여 단 육 일 만에 수도를 점령했습니다. 승리한 후 바투는 라잔 공국을 초토화시키며 비인간적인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이후 몽골은 러시아의 여러 공국들을 차례로 격파하며 키예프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작은 공국들을 각계격파하며 주변 공국들이 힘을 합치지 못하도록 전략적으로 움직였고 결국 키예프까지 함락시켰습니다. 몽골의 이러한 연속된 승리는 러시아 귀족들이 폴란드와 헝가리로 도망치게 만들며 전쟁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언제나 백성들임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몽골 제국의 이러한 서방 원정은 단순한 군사적 정복을 넘어 전략과 심리전 그리고 뛰어난 지휘력이 어우러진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바투가 이끄는 몽골군의 러시아 정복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서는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정복한 러시아 땅에 몽골 제국의 네 대 한국 중 하나인 키자쿠카를 세웠고 러시아는 이백사십 년이라는 장기간에 걸쳐 몽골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이는 일제강점기를 겪은 우리나라의 삼십오 년과 비교하면 매우 긴 시간으로 러시아 역사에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결국 천사백팔십 년 모스크바가 조치 올루스 몽골의 지배체계를 몰아내고 독립의 기초를 마련하면서 현대 러시아의 중심이 되는 역사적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몽골군의 다음 목표는 폴란드와 헝가리였습니다. 바투는 이 두 나라를 동시에 정복하려 했으며 폴란드와 헝가리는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항복해야 할지 아니면 싸워야 할지 결정해야 했는데 바투의 잔인한 방법을 목격한 이들은 싸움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겐 십자군 전쟁에서 명성을 떨친 성요한 기사단, 템플 기사단과 같은 유럽 최강의 기사단들이 있었습니다. 이 기사단들의 힘을 믿고 몽골군에 맞서 싸울 결심을 했습니다. 천이백사십일 년 사월 구일 폴란드 레그니차 평원에서 몽골군과 유럽 연합군이 마침내 대치하게 됩니다. 전투는 몽골군의 화살로 시작되었고 유럽 최강의 기사단도 지지 않고 전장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양 진영이 맞붙으며 역사적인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몽골군이 무너지는 듯 보였으나 이는 몽골의 전략적인 철수, 즉 망고다이 전술의 일환으로 밝혀졌습니다. 유럽 연합군은 몽골군의 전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이긴 것으로 착각하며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몽골군은 가벼운 갑옷과 뛰어난 기동성을 바탕으로 유럽군을 유인하며 결국 화살과 연막을 이용해 유럽 연합군을 대파했습니다. 폴란드 왕과 기사단의 대부분이 목숨을 잃었고 이후 헝가리도 마찬가지의 운명을 맞이합니다. 헝가리 왕 벨라 사세는 겨우 도주에 성공했지만 헝가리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서유럽은 이제 몽골의 다음 목표였으며 전 유럽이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기적과도 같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천이백사십일 년 오고타이 칸이 사망하면서 몽골군은 정복 활동을 중단하고 고국으로 돌아가 새로운 칸을 선출하기 위한 쿠릴타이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서유럽의 예상치 못한 안도의 순간을 제공했으며 몽골의 유럽 정복은 여기서 일단락됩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